네, 지금부터는 시험에 자주 나오지만 사실 쉽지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하는 거 색칠하기 함께 생각을 좀 해보죠. 자, 지금부터요. 이 상황은 뭐냐면은 이렇게 영역이 4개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부터 4가지를 색칠할 거야. 자, 예를 좀 들어볼까요? 하나를 우리 지금부터 빨리라 해보고요. 노 해보고요. 초 해보고요. 파 이렇게 해보자. 지금 이것들을 이렇게 색칠할 건데 같은 색을 여러 번 칠해도 괜찮대. 여러 번. 여러 번 칠해도 괜찮은데 걔가 인접한, 즉 옆에 있는 부분은 서로 달라야 돼. 만약에 얘가 빨이에요. 그럼 얘가 빨 안 된다고? 얘는 노 괜찮다고. 얘는 파 괜찮다고. 얘는요 노 괜찮다고. 이렇게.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렇게 지금 하라는 얘기네. 다시 지금부터 날아가는데. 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 자, 됐어요. 자, 이렇게 하나 좀 약속하죠. 자, 첫 번째 막 칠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 막 칠하더라고. 자, 그게 아니고요. 무조건 몇 개의 면과 만났는지를 봐야 돼. 자, A는요, B랑 만났죠? C랑 만났죠? 두 개 만난 거야. 자, 요 C라는 녀석은 A랑 하나 만났지, B랑도 만났지, D랑도 만났지. 자, 얘는 세 군데 만났죠? 자, B라는 녀석은 두 군데 만났네요. 이렇게, 아니, 세 개 만났네. A랑도 만나고, C랑도 만나고, D랑도 만나고. 자, 써볼까? 헷갈리니까. 자, 얘는요, 두 곳과 만났고, 자, 얘는 세 곳과 만났고, 얘도 세 곳과 만났고, 아, 발음이 안 되냐? 자, 그 다음, 요 D라는 녀석은 C랑 만났고, 여기에서 요 B랑 만났네. 따라서 이 녀석은 두 곳에서 만났네요. 그러면 지금 제가 적은, 요 작게 적은 숫자가 가장 큰 것부터 하는 거예요. 큰 것부터. 그럼 B부터 하나, C부터 하나, 이건 상관이 없어요. 자, 한번 해볼까? 자, 따라서 순서가 얘가 1등, 얘가 첫 번째. 자, 얘가 첫 번째. 저는 이렇게 할게요. 자, 얘 두 번째. 자, 얘를 세 번째, 얘를 네 번째 이렇게 칠해보죠. 자, 그러면은, 자, 기본 세팅 끝났고요. 자, 지금부터 색칠한다. 자, 여기 C에다가 색칠할 수 있는 경우는 네 가지. 왜냐면 이거 네 가지. 빨로, 초파 다 가능하잖아요. 칠했어. 그럼 요 B는 C에서 칠하지 않은 것 세 가지가 남은 거죠. 예, 세 가지. 이거 좀 이해 가니? C가 지금 빨로, 초파 중에서 넷 다 가능한 건데 그 중에 만약에 빨 갖다 썼다 보자고. 빨. 그러면 B는 빨이 안 되잖아요. 얘가 안 되는 거잖아. 노, 초, 파 중에 되는 거지. 노, 초, 파 세 개가 되는 거지. 이렇게 한 개를 빼는 거야. 그러면 요 A를 칠할 건데 A는 B 거 빼고 C 거 빼줘야지. 그럼 얘는 두 가지가 되고요. 요 D는요, A랑 무관하게 C랑 B만 빼주면 되지. 자, 2가 됐죠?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C 칠하고 B 칠하고 A 칠하고 그리고 D를 칠하는 거니까 곱하기로 연결될 수 있겠네. 정답은 48이 되겠어요. 하나 더 해보자. 야! 야, 안 돼. 야, 야. 야, 오, 야. 다시 돌아오죠. 자, 이어서 해보죠. 자, 문제 끌어와서 풀어볼게요. 이것도 오타가 있더라고. 아, 어차피 수정하는 거 오타도 수정할걸. 아이, 바보네. 자, 이거 지금 일단요. 얘가요, A, B, C, D, E까지 쓸게요. 5개 영역이야. 5가지로 색칠해보죠. 5가지로. 자, 일단 한번 색칠해볼까? 자, 가장 많은 거 지금 A부터 칠한 거죠? 얘가 4명 만났으니까. 자, B는 3명 만났죠? A가 우선이고, B, C, D, E. 이건 뭐 상관없네요. 자, 얘는 지금부터 전 5개 쓸게요. 하나 썼으니까 얘는 4개 쓸게요. 자, 얘는요, 2개 썼으니까 2개 만났으니까 3개 갖다 쓸게요. 자, D는요, A랑 E 만났으니까 2개 빠진 거죠? 3개 갖다 쓸게요. 그럼 C는요, 얘가 문제가 생겨, 얘가. 그러지 않겠어요? 왜냐면, 자, 봐봐라. B랑 D랑 같을 수 있게 없게. 아, 있죠. 얘가 빨이면 빨이 가능한 거잖아. 그럼 얘가 빨이면 빨이고, 그럼 얘는 빨이 아닌 no 이런 거니까. 자, 적어볼까? 얘가 만약에 빨이면 얘는 no고, 얘는 빨이면은 얘는요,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근데 얘 왜 얘가 빨이야? 얘는 초하면 안 돼? 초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인 거죠. 그렇죠? 뭐야 도대체 뭐야? 따라서 얘는 끊어야 돼. 자, 끊어야 돼. 이런 부분들이 우리를 좀 힘들긴 하긴 하지만, 자, 어쨌든 안 된다는 거 지금 보였어요. 안 된다는 거 보였어. 자, 따라서, 아, 그림 봐라. 자, 얘는 5개 맞고요. 4개 맞고요. 3개 맞고요. 자, 얘는 2개 쓸게요. 2개. 5 맞고요. 와, 그림 봐. 다시 할까? 3 됐고요. 3 됐고요. 1 이렇게 됐어요. 자, 얘가 해석이 중요하다고요. 자, 얘가 2고 얘가 1. 해석이 중요하다고. 자, 요 1에 대한 해석은 B. 자, B예요, B. 요 B 잘 봐라, B. B. B와 동일한 거예요. 자, 이렇게 2라는 것은 뭐냐면 B와 다른 것. 됐죠? B와 다른 거고 당연히 얘랑도 다른 거고. 그러면 요 지금 제가 지금 체크하는 거, 색칠하는 거, 자, 요 부분과 요 부분과 요 부분과 모두 달라야 되니까 얘는요 2가 되고요. 자, 얘는요 요 부분과 요 부분만 다르면 되는 거죠. 왜냐면 얘는 이미 똑같은 거니까. 따라서 두 개가 이미 쓴 거니까 얘는 3이 되는 거지. 까지 됐어요? 자, 숫자 곱해볼까? 자, 5, 4, 3. 자, 얘는요 5, 4, 3, 2, 2 곱할 거고요. 얘는요 5, 4, 3, 1, 3. 지금 이렇게 돌린 거야. 이렇게 돌린 거야. 자, 이건 다 곱해야 돼요. 얼마니? 20, 180. 자, 얘는 얼마니? 20, 108. 와.
20. 우와. 아니, 얘가 180이네. 얘가 180이고 얘는 얼마니? 20, 12, 240 되겠네요. 자, 이걸 그럼 더해야죠. 왜냐면 이렇게 칠하거나 또는 이렇게 칠하는 거니까. 따라서 답은 400 이렇게 풀 수 있겠어요.